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갈릴래아를 돌아다니셨다. 유다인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였으므로 유다에서는 돌아다니기를 원하지 않으셨던 것이다. 마침내 유다인들의 초막절이 가까웠다. 형제들이 축제를 지내러 올라가고 난 뒤에 예수님께서도 올라가셨다. 그러나 드러나지 않게 남몰래 올라가셨다. 예루살렘 주민들 가운데 몇 사람이 말하였다. 그들이 죽이려고 하는 이가 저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보십시오. 저 사람이 드러내놓고 이야기하는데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최고의회 의원들이 정말 저 사람을 메시아로 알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러나 메시아께서 오실 때에는 그분이 어디에서 오시는지 아무도 알지 못할 터인데 우리는 저 사람이 어디에서 왔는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알고 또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도 알고 있다. 그러나 나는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은 참되신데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한다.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에게서 왔고 그분께서 나를 보내셨기 때문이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그분께 손을 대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 그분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가 보통 예수님의 그 공생애를 어, 삼 년으로 이렇게 추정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그 사복음서에 이 요한복음이 있기 때문에, 이 공관복음에는 어, 예루살렘에 그냥 한 번 가는 여정으로 이렇게 편집이 되어 있다면은 요한복음에는 어, 예수님께서 그 유대인들의 명절에 어, 예루살렘에 올라간 횟수가 세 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요한복음 이 장에 예수님께서 그, 어, 첫 번째 예루살렘에 가셔서 또 여러 가지 이적과 표징을 드러내시고 나서 어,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은 어, 니고데모와의 만남을 가지죠. 이것이 첫 번째 예수님께서 어, 예루살렘에 어, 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셔서 바로 그 벳자타 연못에 그, 어, 앉은뱅이를 또 낫게 하는 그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어, 바로 빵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나서 이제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복음의 그 서두에 예수님께서 이제 유다에 돌아다니기를 원하지 않으셨던 것이다. 그것은 이미, 어, 예수님의 첫 번째, 두 번째 그 유다, 예루살렘에 가서 했던 것을 보고, 그리고 바로 그 예루살렘에서 또 파견된 감시자라고도 할 수 있는 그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계속 안식일 규정을 또 어길 뿐만 아니라 또 그를 왕으로 모시려고 그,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께로 이렇게 모여드는 걸 보면서 이제 그 예루살렘에서 이제 예수를, 어, 제거할 이제, 어, 그 마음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 요한복음을 보면은 이게 상승이 되죠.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어, 들었던 이 요한복음 칠 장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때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시는데 바로 남 몰래 이렇게 내려가십니다. 근데 그 때가 바로 초막절이 가까웠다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어, 유대인이셨기 때문에 바로 유대인들의 그 명절을 또 지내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그 이 초막절, 우리나라로 한다면은 쉽게 뭐 추석에 관련된, 그래서 구월이나 시월경. 그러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우리, 우리가 지금 지내는 달력과는 좀 다르기 때문에 어떤 그 새해를 맞이하는 그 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 초막절은 다가올 어떤 종말을, 어, 또 상징하는, 어, 유대인들의 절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 번째 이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시는데 바로 이 내려가심이 이제 살아서는 이제, 어, 나자렛 갈릴레아로 이제 올라가지 않으시죠. 이제 부활하셔서 이제 티베리아 호숫가에 그, 어, 또 고기 잡는 그 제자들 와서 아침을 들어라 하시면서 했던, 어, 육신의 몸으로는 이제 마지막 이제 예루살렘에서의 기간을 이렇게 지내십니다. 그래서 바로 요한복음 이, 어, 칠 장에서부터 어, 급기야는 이제 예수님을 죽일 그, 어, 고조되는 그, 어, 것들이 바로 한 사건을 통해서 바로, 어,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나사로의 소생을 통해서 이제, 어, 그 대사제들과, 어, 바리사이들, 율법학자들이 이제 예수님을 이제 죽일 마음을 굳히죠. 그러면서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예수님께서는, 어, 십구 장에 이제, 어, 숨을 거두시는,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요한복음 이십 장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는, 그래서 이 요한복음서를 통해서 바로 예수님의 공생애가 삼 년이라는 것을 추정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그 오늘 우리가 듣는 이 요한복음 칠 장의, 어, 이 내용으로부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육 개월 남짓 남은 예수님의 그 육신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 가운데에 그 예루살렘 그 주민들과의 이 논쟁을 오늘 우리는 이 복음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 그러나 그들은 바로 인성적으로 예수님께서, 어, 바로 어디에서 태어나셨고, 어, 누구의 또 뭐 나자렛의 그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인척관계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죠. 그러면서 예수님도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너희는 나를 알고 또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도 알고 있다. 이 알고 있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느 태생이고 또 어디에 사셨다라는 것, 그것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알고 있었던가. 그래서 우리가 공관복음을 보면, 어, 예수님께서 그, 어, 길을 가시다가 그 제자들에게 물어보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이 정체성, 어떻게 보면은 이 유다인들도 그 예수라는 자가 하는 말씀이나 그 일으키시는 여러 가지 이적과 표징을 보고 혹시 그가, 어, 메시아가 아닐까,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아닐까. 그래서 어떤 성경 구절에는 그분을 예언자로도 높였고, 어떤, 어떤 구절에는 어, 빵의 기적을 일으키고 왕으로 또 모시려고 했고, 그러나 그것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그, 어, 정체성을 알고 그랬다기보다는 겉으로 드러나는 여러 가지 이적과 기적들을 보고 그것에 마음이 이끌려서, 어, 그분을 그렇게 모시려고 했죠.
근데 예수님은 자신의 신원에 대해서 그리고 자신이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해서 바로 성부 하나님 아버지와의 그 관계성 안에서 바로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분에게서 왔고 그분께서 나를 보내셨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그 신원, 신원이 바로 하나님의 그 아들 또 메시아와 더불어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보내신 사도이셨다는 거예요. 바로 성부의 사도이셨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예수님의 삶을 보면 바로 우리가 사순 제일 주일에도 그, 어, 마귀의 유혹의 유혹사를 우리가 들으면서 마귀가 그 예수님께 공격을 할 때, 유혹을 할 때 첫 마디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렇게 해보라고. 그러니까 이 사탄은 예수님의 그, 어, 능력과 어떤 모든 권능을 알고는 있었지만 진정으로 그분의, 그분을 유혹하려고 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역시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안다라고 하는데 예수님을 우리는 무엇을 보고 알고 있는지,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 그리스도라고 믿지만 과연 나는 그분을 그리스도라고 어, 알고 있는지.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제일 독서의 지혜서의 말씀을 통해서 악인들이 의인, 의인에게 어떻게 해서 어, 그가 어, 하나님의 그 존재됨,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아들이라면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시어 적대자들 손에서 그를 구해 주실 것이다. 그러니 그를 모욕과 고통으로 시험해보자. 여기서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그 삶이, 예수님은 이미 그, 어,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나서 예수님은 이어서 어, 그 당신의 수난에 대해서 예고를 하시죠. 어떻게 보면은 이 지혜서 이 장의 이 말씀대로 예수님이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것은 예수님 주변에 있는 악인을 어, 대처하는 또 다른 그 세력들과 인물들이 예수님을 죽음을 통해서 저 사람이 과연 하나님의 아들인가? 그들이 알고 싶었던 것은 바로 그가 여러 가지 어, 행적이나 말씀을 통해서, 그러나 그들은 눈이 가려졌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정체성을 시험하기보다는 예수를 제거하기 위해서 어, 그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어, 못 박은 것이죠. 그러나 전체적으로 보면은 오늘 지혜서의 그 말씀을 통해서 바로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시어 적자들 손에서 그를 구해 주실 것이다 라고 악인들은 그렇게 어, 덫을 놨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께서 어, 그 십자가형을 받으시고 그 십자가의 그 길을 가시면서 과연 그들이 생각했던 예상대로 어, 예수님이 그런 어, 결과가 나왔는가? 여러분들도 아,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어떤 이 그 적대자들의 그 모욕과 고통, 그 죽음 앞에서도 단말마의 어떤 어, 저항이나 어, 그들에게 대항한 것이 아니라 침묵으로서 온전히 그 길을 꿋꿋이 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지혜서의 그 말씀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그 계획, 하나님이 아니시면 이룰 수 없는 그 어떻게 보면 드라마라고 한다면은 어떤 반전이 일어나는, 그것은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러니까 지혜서의 말씀에 의하면은 어떤 의인을 고통을 주고 모욕하고 그에게 계속 시련을 주고 그가 인내를 하지만 결국에는 그가 그것에 주저앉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온전히 그거를 다 받아들이시고 꿋꿋하게 그 길을 그냥 가시고 죽음을 받아들이셨죠. 어떻게 보면은 이 지혜서의 말씀에 근거한다면은 너무나 이렇게 싱겁게 어, 이 결말이 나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저항도 하지 않고 그 빌라도가 할 때 어, 말씀 한마디는 하셨지만 보통 때는 헤로데 앞에 가서도 아무 말도 안 하시죠. 그냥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걸어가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모욕과 고통 가운데에서 이 악인들이 시험해보자고 있는 그 시험을 걸려 넘어지지 않고 온전히 그 고통을 받아들이게끔. 그래서 어쩌면 이 예수님의 그 수난과 이 죽음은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결과가 이루어진 것이죠. 심지어는 예수님을 따랐던 그 제자들 역시 예수님이 잡혀갈 때 베드로가 그 병사의 귀를 자르듯이 어떤 저항을 하지 않는 그 스승의 모습 가운데 그들은 다들 자기의 길로 도망가 버렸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왜 그 길로 가셔야 됐던가? 여러 가지 우리가 뭐 속죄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근원적인 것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달라고, 나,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만 또 그것을 노력하지만 과연 내가 하나님 뜻을 알 수 있는가? 이번 저는 개인적으로 사순 시기를 이렇게 지내면서 이사야서 그 오십오 장에 인간의 길과 인간의 생각과는 하나님의 생각과 길은 다르다라는 것을 계속 이렇게 묵상하게끔 저를 이끄셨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예수님의 이 수난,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신비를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그것으로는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바로 그분께서 받아들여야 될 모든 고통, 죽음까지도 더 중요시 여겼던 것은 바로 아버지와 일치된 아버지의 뜻을, 아버지의 사명을 이루는 것이 예수님께는 무엇보다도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삶이셨죠. 그래서 우리도 역시 이 예수님도 분명히 어디에서 왔다라는 것을 나는 그분은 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자들은 내가 어, 어디에서 왔는지를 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만일에 당신은 누구요 하고 누가 나에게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선뜻 어떤 말을 하겠어요? 내 이름을 말하든지 내 신분을 말하든지 어떤 세상 속에서 통용되는 여러 가지 어, 그 칭호들 중에 하나를 어, 자신을 소개하는 그 말로 할 것입니다. 그러나 과연 그것이 우리의 존재인가?
우리가 왜 이 사순 시기에 이 육신의 재계를 지키고 왜 예수님의 수난과 예수님의 죽음에 왜 우리가 동참하려고 하는가? 그것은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음을 당하셨지만 그것보다도 더 근원적인 것은 예수님은 아버지의 그 보내신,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바로 하나님의 아드님이셨던 그 예수님과 더불어서 우리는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사순 시기를 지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죽기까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그 아버지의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까지 받아들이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사순 시기를 지내면서 다시금 내가 왜 살아가는가? 내가 신앙의 연륜이 이마만큼 오래됐는데도 나는 과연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가? 그래서 진정으로 우리가 이 사순 시기에 이 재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참회하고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존재됨을 바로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거듭 태어나기 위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공로에 너희들의 그 존재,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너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았지만 하나님 자녀답게 살지 못하는 나의 무지함과 무모함을 온전히 예수님의 십자가에 의탁함으로써 바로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죄를 사하셨을 뿐만 아니라 바로 그를 믿는 이들은 새로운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바로 그 죽음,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을 안다 라고 하지만 예수님을 안다면 예수님과 닮은 존재로서 예수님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바로 오늘 복음의 말씀처럼 내가 어디에서 와서 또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래서 예수님이 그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이제 요한복음 십칠 장에 기뻐하며 아버지께 기도하죠. 아버지, 때가 되었습니다.
기뻐하면서 그 때가 왔다는 것이 바로 자기 죽을 때라는 거예요. 그게 뭐가 기뻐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세상을 살면서 가장 기뻤던 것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었다. 우리는 과연 무엇 때문에 기뻐합니까? 무엇으로 마음의 평화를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다시금 예수님께서 성부의 사도이셨다면 나도 바로 예수님의 제자인 동시에 예수님의 사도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도는 오늘 예수님의 그 말씀처럼 누군가로부터 파견된 자입니다. 바로 하느님으로부터 이 땅에 지음을 받고, 여러분들도 어떤 가문에 어떤 부모 밑에서 태어났고 어디서 살은 고향이 있을 겁니다. 그것이 과연 나에게 있어서 필요한 것인가? 왜냐하면 이 생명의 주인이신 하느님이 이 세상에 내셨다면 또 우리가 가야 할 그 종착역도 결국 지으신 분께로 간다면은 우리의 지금 현재의 삶을 어떻게 방향지어서 어디를 향해서 나아갈지 우리의 마음의 그 나침반을 다시금 재조정해야 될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그 삶을 이끌어 가시도록, 그래서 우리는 다시금 이 사순시기를 지내면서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과 보여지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기보다는 내 존재가 왜 이 사순시기에, 특히 올, 올해 이 사순시기에 이 혼란한 이 세상, 이 가운데 우리는 다시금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할 수 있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하는 하나님의 신비를 또 우리는 살아야 할 것입니다. 어젯밤에는 오랜만에 또 이렇게 봄비가 내렸어요. 이곳에서도 비를 촉촉이 어, 내려서 오늘 아침에 그 어, 기도를 하고 오늘 뒤에 산을 오르면서 지저귀는 새소리와 안개가 자욱한 그 산에 제 자신이 온전히 그게 묻히면서 제 존재됨에 대해서 다시금 느끼는 아침이었습니다. 내가 살려고 해서 내일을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라는 시간, 이 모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지금 신음하고 고통받는 이 세상의 모든 그 부르짖음 가운데 하나님은 그것을 좌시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이 이끌고자 하시는 것은 먼저 하나님의 자녀들이 거듭 태어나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도 진정으로 눈에 보이는 그 십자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가 온전히 의탁하고 그곳에 나의 옛 인간을 몰입시키고 던져버릴 때 바로 다가오는 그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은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그 반전을 일으키신다. 하나님의 그 생각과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예상과는 너무나도 판이하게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지금 지내고 있는 이 현세가 교회의 역사를 보더라도 초세기 때나 중세기 때 전 세계를 휩쓸었던 어떤 전염병으로 인해서 그 전염병으로 인해서 많은 이들이 죽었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그것이 끝나고 나서 그 이후에 일어난 또 하나님의 손길은 교회가 정화되고 다시금 그 자녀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는 또 어, 계기가 되었다고 어떤 그 칼럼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쩌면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현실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그 계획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의탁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미사를 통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우리의 존재를 찾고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